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진양제약입니다. 자, 치료제 관련주죠. 자, 예전에는 기사를 같이 보면서 말씀을 드릴게요. 자, 여기 보시면 코로나19 재유행 우려, 고위험군 48시간 만에 염증 제거 치료제 부각, 요 내용이랑 그다음에 치매 테마 상승세. 자, 그리고 이제 어제 같은 경우에는 요런 내용이 나왔죠. 중국에서 HMPV 환자 급증으로 상한가. 이게 사실 미국에서 제보를 먼저 많이 제보를 했는데 중국은 상당히 좀 심각한 상황이라고 얘기합니다. 이러한 내용들 때문에 어제 전염병 관련 테마주들이 엄청나게 상승을 했어요. 뭐 랩지노믹스도 올랐죠. 진양제약도 어제 조금 많이 올랐는데, 자, 오늘 좀 급등락이 상당히 심했습니다. 오늘 거래대금이 870억, 880억, 한 900억 정도 시총만큼 터져주고 있는 상황이죠. 자, 근데 어떤 거냐면 진양제약 같은 경우는 제가 계속 말씀을 드렸지만 여기는 개별적인 이슈가 따로 있습니다. 지금 물론 뭐 전염병 때문에 살짝 이슈가 반짝한 것도 있어요. 요것들 때문에 들어오신 분들도 제 영상을 반드시 좀 집중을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여기는 개별적인 이슈가 하나 있는데 이게 조만간 터질 엄청나게 강력한 대형 호재라는 거죠. 그래서 목표가를 얼마 보고 있죠? 그죠? 3만원대입니다. 3만원대. 3만원대 얼마인지 한번 볼까요? 자, 그쵸. 역사적 신고가. 이거를 어떻게 갈 거냐면은 무난하게 오르는 게 아니라 그냥 상한가예요. 제가 그래서 오늘 이 정보를 좀 가지고 왔죠. 여러분들께 공유를 드릴 겁니다. 자, 지금 혹시 나는 몰랐다, 전혀 몰랐고 아마 모르셨겠죠. 공개가 안 됐고 이런 내용은 어디 가서도 사실 보지를 못하셨을 거니까요. 자, 완벽하게 개별적인 이슈라고 제가 분명히 분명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시장 상황하고도 너무나도 잘 맞아 떨어져요. 자, 제가 이 정보를 공유를 드릴 거고, 이 정보를 받아보고자 하시는 분들은 여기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로 010-2199-7372번 진양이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를 남겨주세요. 정보는 여러분들에게 그냥 바로 무료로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보 무료니까 꼭 한번 확인을 해보시고요. 지금 굉장히 좀 중요하죠. 왜 그러냐면 지금 이제 사실은 코로나19와 비슷한 요 HMPV, 그쵸? 요 내용, 요 전염병 때문에 다시 또 코로나19 같은 사이클이 한번 이뤄지진 않을까. 코로나 제약 관련주가 엄청나게 상승했잖아요. 그쵸? 코로나19 때문에. 자, 이런 것들 때문에 조금 기대하시는 분들도 있어서 들어오신 분도 있을 것 같은데, 자, 좋습니다. 물론 뭐 현재 진행형이라 ING죠. ING 현재 진행형이라서 들어와도 상관이 없는데, 가져와 상관이 없는데, 플러스로 여기는 개별적인 이슈가 따로 있다 보니까 다른 애들하고는 조금 다르게 갈 수도 있어요.
그렇죠? 얘 혼자 독자적인 태세로 엄청난 상승을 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왜 그러는지 이유랑 근거를 아셔야죠. 추후에 뉴스가 나오더라도 여러분들이 전혀 가늠할 수가 없는 개별적인 이슈이기 때문에. 왜죠? 전염병만 보고 있으니까요. 내부적으로 자세하게 들여다봐야 되는데 아마 기존에 오래 가지고 계셨던 주주분들 IR 담당자랑 통화를 하셔도, 주식 담당자죠? 통화를 해도 아마 알려주지 않을 거예요. 요 내용. 그래서 나중에 추후에 뉴스에 나오게 되면 당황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전혀 당황할 필요가 없다라는 걸 미리 알고 가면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그냥 알고 계시라고 제가 미리 가져와서 공유를 드리니까 전혀 걱정하지 마시고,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로 010-2199-7372번 진양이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를 남겨주시면 해당 정보 내용은 여러분들에게 그냥 바로 무료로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아주 큰 선물 하나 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2025년 대미를 장식할 대박 종목, 제가 세력이 매집하고 있다는 강력 증거를 확보해서 이 종목 공유드리려고 합니다. 올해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것 다 이룰 수 있다고 저 주대장이 자신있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저는 최소 10배는 갈 거다, 이렇게 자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올해 확실하게 돈이 되는 종목 딱 두 개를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거 다 이룰 수 있다고 저 주대장이 말씀드렸어요. 자, 그러면 어떤 종목인지 제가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에코프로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에코프로 2만원에서 30만원까지 1500%가 상승을 했죠. 자, 그리고 코스모 신소재 4만원에서 24만원까지 무려 5배, 500%가 상승을 했습니다. 자, 천보 35,000원에서 36만원, 10배, 무려 1000%가 상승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모두 다 2차전지 관련주라는 걸 보실 수 있을 텐데, 자, 이렇게 세력이 받쳐주고 그리고 흐름만, 시대적 흐름만 잘 탄다면 엄청나게 상승할 수 있는 요 종목들을 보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자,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릴 종목은 바로 로봇입니다. 자, 세상이 변화하고 있습니다. 2차전지의 우주항공, 그리고 이제는 로봇, 이제 로봇의 시대가 도래할 건데요. 자, 한번 보시죠. 트럼프가 당선이 되면서 가장 크게 밀고 있는 산업, 바로 로봇입니다. 저는 2025년 반드시 대폭등을 이뤄낼 거라고 자부하고 있고, 이미 세력들은 매집을 끝내가고 있습니다. 트럼프와 일론 머스크가 손을 잡은 건 다들 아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여기 보시면 AI, 로봇, 우주에 우선순위를 뒀다. 저는 이 로봇 관련주가 엄청난 폭등이 나올 거라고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매집 중인 종목들 차트 한번 같이 보실까요?
제가 정말 자신있게 말씀드린다고 전해드렸죠. 자, 이 종목 보시면 정말 아름답게 매집하는 구간이라는 걸 딱 눈에 봐도 딱 확인하실 수 있겠죠. 거래량도 꾸준히 터져주면서 거래 대금도 많이 들어오죠. 이 안에서만, 이 박스권 안에서만 무려 5조 원의 매집이 됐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 향후 어떻게 될까요? 저는 100% 자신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10배를 보고 있는데 10배 그 이상도 갈 수 있다고 자신 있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재무제표 문제 없죠. 당연히 문제 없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인 호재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진짜 공들여서 이 주식을 올해 정말 대박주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세력이 확실하게 매집하고 확실하게 오를 수 있는 종목, 가장 크게 갈 종목이라고 저 주대장이 자신 있게 말씀드리고 또 말씀드립니다. 소소하게 10배 보고 있어요. 그 이상 갈 수 있는 엄청난 자료를 내포하고 있고 올 한해 가장 큰 이슈를 가져올 거라고 자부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입니다. 지금 매수하셔야 돼요. 주대장 저한테 개인 번호로 10배라고 남겨놓으시면 제가 이 종목 바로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와 함께 가실 분들, 아니면 손실 중이신 분들, 목돈이 필요하신 분들 이 종목 꼭 한번 받아보셔야 합니다. 소소하게 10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이상 더 갈 수 있습니다. 자, 여기 제 번호입니다. 010-2199-7372 부담없이 연락주세요. 올라가기 전에 잡아야 합니다. 매집이 끝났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연락 주시면 바로 종목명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주대장과 함께 하셔서 올 한해 가장 큰 선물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